대입 준비를 일찍 시작하게 되면 전체적인 공부량이 늘어나서 탄탄한 실력을 갖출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러셀 중계에서 2월 정규반부터 공부하여 서울대학교 인문계열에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권희정입니다. 제가 3년 동안 가장 가고 싶었던 학교 그리고 학과에 합격하게 되어서 정말 뿌듯합니다. 재수를 할 때 러셀을 다녔었는데 러셀에 다니면서 철저한 학습관리 덕분에 성적도 많이 오르고 러셀학원의 우수한 면학 분위기 및 쾌적한 시설이 만족스러워서 삼수 때도 다니기로 결정했습니다. 저는 원래 문과였는데 22 수능부터 문이과 통합이 되어서 문과생 입장에서 수학 체감 난이도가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소식들을 접하고 난 후 수학 공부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 비교적 이른 시기부터 수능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대입 준비를 일찍 시작하게 되면 전체적인 공부량이 늘어나서 탄탄한 실력을 갖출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초반에 탐구 과목 개념을 확실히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기 때문에 수능이 가까워졌을 때에는 탐구 과목에 대한 부담을 내려놓고 주요 과목에 집중할 수 있어서 이왕이면 공부를 일찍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는 6평 전까지는 개념 교재와 기출문제 이외에 다른 교재는 절대로 공부하지 않았습니다. 개념 교재와 기출문제를 두세 번 정도 회독하고 나니 기본적인 것들은 대부분 해결되었고 6평 이후 수능 한 달 전까지는 개념 교재에서 제가 자주 까먹거나 어려워하는 부분, 그리고 제가 자주 틀리거나 킬러 문항으로 출제된 소수의 기출문제들을 완전히 제 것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N제도 병행하였는데 문제를 많이 푸는 것보다는 문제에 어떤 개념이 활용되었는지 파악하고 파악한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하는지 공략하는 것에 집중하였습니다. 수능이 한 달 정도 남았을 때부터는 새로운 문제를 풀지 않고 기본 개념과 지금까지 풀었던 문제들을 복습하며 공부했던 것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먼저 평가원 모의고사는 한두 번 다시 풀어보면서 틀린 문제가 있다면 틀린 이유를 찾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할지 피드백했습니다. 그리고 6, 9월 평가원 모의고사를 비교 및 대조하면서 올해 평가원의 출제 경향을 파악하고자 노력했습니다. 킬러 문항의 경우에는 출제 의도와 원리를 분석하여 수능에서 출제될 신경향 킬러 문제에 대비했습니다. 다음으로 사설 모의고사를 풀 때에는 시간 관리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보통 사설 모의고사는 평가원 모의고사보다 더 복잡하고 고난이도인 경우가 많아서 시험 난이도가 어려울 때 당황하지 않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저는 국어를 가장 못했습니다. 수험생활 동안에 유일하게 국어 과목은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감이 잘 잡히지 않았고 시험 난이도가 올라가면 항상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저는 쉬는 시간에 독서하는 습관을 길렀습니다. 독서 시간이 축적되면서 독해 속도도 빨라지고 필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능력도 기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다양한 사설 모의고사를 통해 시간관리법과 실전에서 잘 풀리지 않는 문제에 대한 대처법을 확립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바자관에서 공부하면서 담임 선생님의 관리를 받으며 공부할 수 있었던 것이 러셀을 다녀서 얻은 가장 큰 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삼수를 할 때 번아웃이 크게 와서 많이 방황했었는데 담임 선생님께서 저를 많이 이해해 주시고 제가 좋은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수험 생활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시 원서 접수 기간에 자소서를 정말 꼼꼼히 봐주시고 수시 관련 정보도 많이 알아봐 주셔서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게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정시 원서를 접수할 때도 선생님께 큰 도움을 받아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쾌적한 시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화장실도 정말 깨끗하고 바자관이 탁 트인 개방형 구조에다가 넓어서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같은 학원에서 2년 동안 질리지 않고 수험생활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러셀 플래너가 좋았습니다. 위에 담임 선생님들께서 해주신 명언들이 적혀 있어서 지칠 때나 슬럼프가 올 때 그 부분을 보고 다시 힘내야겠다는 생각을 한 적도 있고, 공부 계획을 적을 수 있는 칸도 다른 플래너에 비해 많아서 공부량이 많은 N수생들에게 최적화된 플래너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메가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를 볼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전 과목을 다루는 모의고사임에도 불구하고 퀄리티가 매우 좋고 실제 현장과 유사한 분위기에서 시험을 치를 수 있어서 얻어가는 것도 많았고 시험에 대한 감을 잃지 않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담임 선생님께서 수시 및 정시 원서 접수 시에도 많은 도움을 주셨지만 평소에도 좋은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습니다. 제가 자신 없어 할 때면 선생님께서 가르치셨던 제자들 얘기를 해주시면서 용기를 많이 북돋아 주셨습니다. 처음에 제가 플래너 작성에 어려움을 겪을 때에는 제자들 플래너를 보여주시면서 가이드라인도 제시해 주셨고, 제가 공부를 많이 안 하고 방황할 때 부모님과 사이도 많이 안 좋아졌었는데 중재도 잘 해주셨습니다. 이처럼 선생님께서 세심하게 신경 써주신 덕에 마음이 많이 안정되어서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재수 때 자습 시간을 많이 확보했었는데 삼수 때는 코로나 때문에 불가피하게 자습 시간이 줄어들면서 공부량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도 다른 학생들이 자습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등원을 빨리 하거나 쉬는 시간을 활용하는 모습을 보고 제 자신을 반성하게 되었고 꾸준하게 공부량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여름 즈음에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재수 후에 번아웃이 크게 와서 공부가 하기 싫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속해 있던 학교와 학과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심리적인 갈등이 심했습니다. 그리고 재수 때 정말 열심히 공부했는데도 불구하고 수능 때 기대에 한참 못 미치는 성적을 받아서 자신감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서울대에 가고 싶은 마음이 정말 간절했기 때문에 수능 공부를 포기하지는 않았고, 공부가 정말 하기 싫은 날은 좋아하는 과목 위주로 공부하거나 독서 시간을 가지면서 마음을 안정시키고 공부에 대한 흥미를 잃지 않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처럼 페이스를 잘 조절하다 보니 갈수록 멘탈이 좋아져서 후반에는 공부에 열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삼수를 하면서까지 저는 정말 실패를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 포기하지 않고 제가 원하는 꿈을 위해서 달려갔기 때문에 지금의 결과가 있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수험생활 동안에 힘든 일이 정말 많으시겠지만 저처럼 최선을 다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면 원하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